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 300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향후 20년간 용인에 자금을 투입해 세계 최대 수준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용인 클러스터는 총 710만 제곱미터 규모로 정부는 첨단 반도체 제조공장 5개와 소부장업체, 팹리스 등 최대 150개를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수도권 내 파운드리 생산 핵심 거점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론 세계 최대 시스템 반도체 단지를 조성해 첨단 반도체 생산 공장 5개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그간 대만 TSMC 대비 생산 능력이 부족했지만 이를 보완해 본격적인 추격에 나서기 위해서입니다. 업계에 의하면 지난해 삼성전자 파운드리 설비 투자 규모는 TSMC 대비 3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삼성전자는 비메모리 분야 반도체 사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지난 2019년 시스템 반도체 비전 2030을 발표하고 2030년까지 비메모리 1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진 이렇다 할 성과는 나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파운드리 매출은 약 7조 164억 원입니다. 2021년 같은 기간 대비 2.8% 감소했습니다. 경계현 삼성전자 사장은 새롭게 만들어질 용인 클러스터를 기존 거점들과 통합 운영해 대한민국 미래 첨단 산업의 혁신과 발전을 위한 글로벌 전진기지로 만들겠다라고 말했습니다.